자, 이제 또 마지막 지붕 위에 꼭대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붕 위에 꼭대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이 작업을 하면서 이제 밑에 부분은 또 연결해서 하겠지만, 이렇게 쉽게 쉽게 된 것 같이 보이지만 상당히 까다롭기도 하고 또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사실 알고 보면 뭐 그렇게까지 꼭 어렵다 이렇게 하기가 뭐 그런 것은 없습니다. 자, 일단 지금 해야 될 숙제가 뭐냐면, 여기서 보면은 이게 지금 잘 분리가 안 돼서 attach를 시키겠습니다. 지붕은 따로 attach를 시켜놓고, 자, 일단 먼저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거를 이제 하이드를 시켜놓고요. 박공 위에 이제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사실은 박공 위에 여기에 보면은 널이 있어야 되는데 널이 지금 빠졌습니다. 널이 빠졌기 때문에 기와를 더 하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박공 널을 만들기 위해서 한마디로 송판이 있죠. 송판을 이제 덮어야 되는데, 이걸 이제 extrude를 시키는데, 이게 이제 by polygon 각각의 이제 방향으로 이제 extrude를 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위에 튀어나왔죠. 너무 많이 튀어나왔는데요. 이거를 이제 다시 너무 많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적당히 10이 아니라 한 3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튀어나올 필요가 없으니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 부분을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또 여기에서도 이렇게 선택을 일일이 해가지고서 튀어나온 부분만 선택한다는 거죠. 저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직원들이 집을 지을 때 저렇게 편하게 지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얘기들을 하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실수했는데 extrude를 눌렀어야죠. Extrude. 이렇게 가서 이제 모양을, 이제 집 모양을 이제 완성을 하는 겁니다. 자, 됐죠? 이렇게. 저 뒷부분은 이거는 제가 이거를 그냥 복사를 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이는 방법은 이렇게 이제 스냅을 걸어서 하나를 만들어 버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붙이는 거예요. 딸깍 붙이고 나서 나머지를 지워버리면, 반대로 지웠네요. 또 선택해가지고 반대로 지워버리면 하나만 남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냅을 풀고 이제 됐으니까 지붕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이게 됐더니 이제 빼야 될 부분이 생겼습니다. 자, 빼야 될 부분이 어떤 것이냐, 기와장을 선택하셔서 이 부분들은 실제 이 기와장을 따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내림 기와장이라고 해서 따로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또 윗부분하고 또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거 하나는 남겨놔야 되겠네요. 다 쓸모가 있을 겁니다, 나중에. 이렇게 하고 용마루하고 내림마루도 만들어야 되겠고 그렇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비었으니까 굳이 손댈 건 없고요. 옆에서 이제 한번 그 골을 만들어 볼 용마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옆에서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만드느냐. 자, 이렇게 하나를 만듭니다. 사각형을 만드니까 사각형을 주로 쓰는데 사각형을 변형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자꾸 사각형을 씁니다. 뭐 아무렇게나 만드는 것은 아니고요. 지금 17cm, 21cm로 되어 있는데 폭이 17로 되어 있는데 이게 폭을 30으로 합니다. 30. 30이니까 상당히 넓죠. 높이도 한 30으로 하겠습니다. 높이가 30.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기와장 하나의 넓이가 30cm입니다. 그러니까 용마루도 30cm인 거죠. 자, 이렇게 돼서 여기에다가 자, spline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가면 divide를 한 30cm니까 한 10개 정도로 시키겠습니다. 10개, divide 10개 됐습니다. Divide가 됐죠? Divide가 됐으면 지그, 재그, 지그, 재그. 지금 용마루를 만드는 겁니다. 용마루. 지그재그. 자, 이런 상태에서 중앙을 잡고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 또 재밌는 방법을 하나 씁시다. 락을 걸어주는 거예요. 락을 걸어주는데 여기에서 자, 락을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음에 또 이렇게. 지금 Bezier corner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되는 건데 기와장 티가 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정도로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와장 티가 나게끔 했고요. 여기에서 요 두 개는 그냥 코너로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좀 더 내린 상태에서 이걸 다시 Bezier 코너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 이제 풀어야죠. 이제 풀어야죠. 풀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뻘뻘하니 이제 기와장이 이제 용마루 밑에 깔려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고 또 위에 올라온 상태에서 좀 둥글게, 둥글게 하기 앞서 여기에 또 이제 용마루 위에 기와 한 장이 또 부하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divide를 시키겠습니다. 점 두 개가 생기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차이점은 저는 건물을 지어봤다는 거, 여러분들은 건물 안 지어봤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건물의 다음 과정, 기와장도 겉모습만 보지 잘 모르기 때문에 잘 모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답답하겠죠. 물론 저도 사람을 그릴 때는 맨 보는 사람이지만 참 못 그리고 답답합니다. 그런 거와 같이 관심을 갖고 보게 되다 보면 점점점 방법이 생각이 나고 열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고 항상 임하면 좋겠습니다. 겁들내지 마시고. 자, 이렇게 이제 기와장이 하나가 더 둥글게 덮어지게 되고 전체가 기와장이 둥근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아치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어느 정도 그 기와의 형태, 용마루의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extrude를 해야 되겠지만 이게 이제 라인을 가지고 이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결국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차피 알아야 되는 로프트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쉐입이고요. 패스를 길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자, 여기에 보면, 자, 라인, 어차피 지우면 되니까 직선으로 이렇게 일단 만들어 보죠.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원래 여기까지 만드는 거니까 만드는 건데, 자, 여기에서 spline으로 바꾸시고, 사각형 만든 이유는 직선으로 해야 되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서 그런 것이니까 지우겠습니다. 아까 이 정도 갔었죠? 그래도 이 정도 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낮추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낮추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용마루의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로 해주고, 용마루 형태가 나와 있는데 이제 요거를 패스로 쓰는 겁니다. 자, 이제 용마루를 가운데로 보내고 이걸 잡고서, 자, 로프트 이용해서 get shape를 해보겠습니다. 쉐입을 했더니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다 좋은데 이제 문제가 있죠. 이걸 이제 수정을 해야 됩니다. 수정을 해야 되니까 여기에서 보면은 쉐입도 있고 패스도 있는데 쉐입을 수정을 해볼까요? top으로서 마이너스 90도를 돌려보면 반대로 돌아갔으니까 뒤집어서 180도로 돌려보면 이렇게 바로 쓴다는 얘기죠. 결국은 이런 모양의 이제 지붕 용마루가 만들어졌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어렵고 그렇진 않죠. 그렇긴 한데 이제 또 그러니까 쉐입 같이 따라가 버리죠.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 따라간다 하더라도 별 문제가 없는 것이 나중에 이제 이거를 다시 바꾸면 됩니다. 바꾸면 되니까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폴리로 만들고 이거를 symmetry로 해가지고 절반으로 나눠서 똑같이 하게 되면 결국은 이런 그 용마루 지붕이 됐습니다. 조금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좀 올리고, 그렇게 하고 나서 요거를 너무 이게 올라갔으니까 이것도 그렇고 좀 내려야겠죠. 로컬로 되어 있으니까 좀 내린 상태에서 이게 지금 너무 높으니까 좀 낮춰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정도로 해두겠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지붕 곡선이 나오는 것이고, 이걸 색깔을 다시 넣어서 매핑을 주면 용마루 모양이 나옵니다. 자, 이런 용마루 모양이 나왔죠. 장식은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고 또 그런 것이기 때문에 다시 또 하면 되는 것이고, 또 저장을 가끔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림골이 또 중요한데요. 내림골, 내리마루도 역시 마찬가지로 짧게 해야 되지만 여기서 또 다시 또 재가공을 해야 됩니다. 자, 두 개 선택하고 선택을 해서 이렇게 옆으로 돌립시다. 새롭게 하나 만든 다음에 detach를 시켜가지고 독립적으로 움직이게끔 하게요. 자, 이제 detach가 됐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중심점이 엉뚱한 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top에서 봤을 때 우리가 필요한 것은 어디까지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센터로 보내고, 여기에서 이렇게 다시 돌려서 Y축으로 90도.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각도로 지금 현재 되어 있는데요. 이런 각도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쓰임새가 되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모양을 좀 다시 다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이 정도로 해주고, 어차피 내리마루를 만들어야 되니까 조금 공간을 띄우도록 하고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여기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돼줘야 되니까.
좀 더 회전을 해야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이것도 이제 일일이 수작업을 합니다. 그냥 이제 곡선이 다 틀리니까요. 이렇게 지붕 위로 올라가도록 하나. 나중에 이제 복사하면 어차피 수작업을 하나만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해서 하고 살짝 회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곡선을 잡아가는 거죠. 또 이렇게 갔다가 놓고 또 하나 더 이렇게 갖다 놓고 살짝 회전 이렇게 놓고, 수십 개가 되면은 또 다른 방법을 써야 되지만 몇 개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인체 모델링을 한다든지 또 캐릭터를 만들 때도 상당히 신중하게 디테일하게 만들기 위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 물론 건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축도 이제 수치로 많이 적용을 해서 계산하는 법을 많이 기르셔야 되고 또 경험도 많이 중요합니다. 경험 없이 건물을 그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일부러 뭐 막일을 해본다거나 또 한옥 하는 데 가서 구경을 해보고 또 검토도 해보고 자꾸 답사도 많이 다니고 이러면서 견문을 넓혀야지 그냥 무조건 그 그림만 보고 그린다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뭐든지 쉽게 달라든다는 거죠. 어떤 분들이든지 어학을 하든지 뭐라든지 다 이렇게 그 많은 그 시행착오를 속에서 경험을 속에 쌓아가지고 되는 것이지 쉽게 하루아침에 탁 되는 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그래가지고서 필요 없는 이 부분은 삭제, 이렇게 됐습니다. 자, 볼까요? 됐습니다. 모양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